에이아이 시대, 대학 교육의 미래를 논하다. 인공지능의 급격한 발전은 대학 교육의 형태와 내용을 근본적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맞춤형 학습과 자동화된 평가 시스템 등 새로운 학습 방법을 가능하게 하여 교육의 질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술적 진보는 새로운 도전과 윤리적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필자는 십 년 전부터 대학 교육의 혁신을 강조해왔으며 이제는 에이아이와의 조화를 통해 더 나은 교육 환경을 구축하고 학생들이 미래 사회에서 성공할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것이 대학의 중요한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에이아이와 교육의 융합, 새로운 학습 방법의 등장입니다.
에이아이 기술은 교육 방법의 혁신을 가져왔습니다. 맞춤형 학습, 자동화된 평가 시스템, 그리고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을 활용한 몰입형 교육 등 다양한 새로운 학습 방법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학생들의 학습 경험을 개인화하고 더 효과적인 교육을 가능하게 합니다. 맞춤형 학습은 에이아이가 학생들의 학습 데이터를 분석하여 각 학생에게 최적화된 학습 경로를 제시하는 방식입니다. 이는 학생들이 자신의 학습 속도와 스타일에 맞춰 학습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는 학생이 특정 개념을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음을 감지하고 해당 개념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추가 자료나 연습 문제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브이알과 에이알 기술을 활용한 몰입형 교육은 학생들이 실제 상황에서 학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의학 교육에서는 가상 해부학 실습을 통해 학생들이 실제 수술을 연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교육의 질을 높이고
학생들의 학습 동기를 향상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 교수자의 역할 변화, 가이드에서 코치로입니다. 에이아이가 많은 교육적 기능을 자동화함에 따라 교수자의 역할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지식 전달자의 역할에서 벗어나 학생들의 학습을 돕고 비판적 사고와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는 코치로서의 역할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는 교수자들에게 새로운 도전이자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교수자는 이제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역할을 넘어 학생들이 스스로 학습할 수 있도록 돕는 가이드 역할을 해야 합니다. 이는 학생들이 주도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 필요한 자원을 제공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교수자는 학생들이 비판적 사고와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울 수 있도록 다양한 학습 활동을 설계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프로젝트 기반 학습이나 협력 학습을 통해 학생들이 실제 문제를 해결하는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교수자들에게 새로운 도전이 될 수 있지만 동시에 학생들의 학습 경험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세 번째, 학습 데이터의 활용, 맞춤형 교육의 실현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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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째, 학습 데이터의 활용, 맞춤형 교육의 실현입니다.
네 번째, 새로운 교육 콘텐츠의 개발, 에이아이와 협력입니다. 에이아이는 교육 콘텐츠의 개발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한 콘텐츠 생성 도구는 교수자들이 더 풍부하고 다양한 교육 자료를 쉽게 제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에이아이는 최신 정보를 빠르게 반영하여 교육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교육 콘텐츠를 제작하는 데 있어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는 자동으로 강의 노트를 작성하거나 학생들의 이해도를 높이기 위한 시각 자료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는 최신 연구 결과나 산업 동향을 빠르게 반영하여 교육 콘텐츠를 업데이트할 수 있습니다. 이는 교수자들이 최신 정보를 학생들에게 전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러나 에이아이가 생성한 콘텐츠의 품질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교수자들의 검토와 수정이 필요합니다. 에이아이와 교수자가 협력하여 고품질의 교육 콘텐츠를 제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평생학습의 중요성, 에이아이 시대의 필수 조건입니다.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 속도는 매우 빠르기 때문에 대학 교육은 더 이상 졸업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평생 학습의 시작점으로 인식되어야 합니다. 학생들은 끊임없이 새로운 기술과 지식을 습득해야 하며 대학은 이를 지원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해야 합니다. 에이아이 시대에는 기술의 발전 속도가 매우 빠르기 때문에 한 번의 교육으로 평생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학생들은 끊임없이 새로운 기술과 지식을 습득해야 하며 이를 위해 평생 학습이 필수적입니다. 대학은 졸업 후에도 학생들이 지속적으로 학습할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온라인 강의나 워크숍, 세미나 등을 통해 학생들이 최신 기술과 지식을 습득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학은 산업과의 협력을 통해 실무 중심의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학생들이 실제 현장에서 필요한 기술을 습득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여섯 번째, 윤리적 교육의 필요성, 에이아이와 인간의 조화입니다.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은 윤리적 문제를 동반합니다. 대학 교육은 학생들에게 에이아이의 윤리적 사용과 관련된 교육을 제공해야 하며 에이아이와 인간이 조화롭게 공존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야 합니다. 이는 미래 사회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필수적입니다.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은 많은 윤리적 문제를 제기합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의 결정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편향성 문제, 개인정보 보호 문제, 그리고 에이아이의 오용 가능성 등이 있습니다. 대학은 이러한 윤리적 문제를 학생들에게 교육하고 에이아이의 윤리적 사용에 대한 명확한 가이드라인을 제공해야 합니다. 또한 학생들이 에이아이와 인간이 조화롭게 공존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이는 미래 사회의 지속 가능한 발전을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학생들은 에이아이 기술을 올바르게 사용하고 이를 통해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어야 합니다.
일곱 번째, 글로벌 협력의 강화, 에이아이 교육의 국제적 연대입니다. 에이아이 시대의 대학 교육은 국경을 넘어선 협력이 중요합니다. 글로벌 협력은 다양한 문화와 지식을 공유하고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을 촉진하며 교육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대학들은 국제적인 파트너십을 강화하고 글로벌 교육 네트워크를 구축해야 합니다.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은 전 세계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를 위해 글로벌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대학은 국제적인 파트너십을 통해 다양한 문화와 지식을 공유하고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국제 공동 연구 프로젝트를 통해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을 도모하고 학생들이 다양한 문화와 지식을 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교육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학생들이 국제적인 환경에서 학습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이는 학생들이 글로벌 시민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교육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덟 번째, 대학의 역할 재정립, 혁신의 중심으로입니다. 에이아이 시대의 대학은 단순한 교육기관을 넘어 혁신의 중심으로 자리매김해야 합니다. 대학은 에이아이 연구와 개발의 허브가 되어야 하며 산업과의 협력을 통해 실질적인 문제 해결에 기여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대학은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미래 인재를 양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대학은 에이아이 기술의 연구와 개발을 선도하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대학은 에이아이 관련 연구소를 설립하고 다양한 연구 프로젝트를 추진해야 합니다. 또한 대학은 산업과의 협력을 통해 실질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학은 기업과의 공동 연구를 통해 새로운 에이아이 기술을 개발하고 이를 실제 산업에 적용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협력은 대학과 산업 모두에게 이익이 되며 사회 전체의 발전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학은 학생들에게 실무 경험을 제공하여 이들이 졸업 후 바로 현장에서 활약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이를 통해 대학은 미래 인재를 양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AI 시대의 도래는 대학 교육에 많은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대학은 이러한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새로운 교육 모델을 모색해야 합니다. 에이아이와의 조화를 통해 더 나은 교육 환경을 구축하고 학생들이 미래 사회에서 성공할 수 있도록 준비시키는 것이 대학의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AI 기술을 활용하여 교육의 질을 향상시키고 윤리적 문제를 해결하며 평생 학습을 지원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대학은 학생들이 미래 사회에서 성공할 수 있도록 준비시키고 사회 전체의 발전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미래교육학자 신종우 교수가 AI 시대 대학 교육의 미래를 논하다라는 교육플러스 칼럼 원고를 영상으로 정리하여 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행복입니다.